봄의 전령사 박지선이 황룡 친수공원으로 나왔습니다. 벚꽃 가고 유채꽃 왔네. 어머, 제 뒤로 펼쳐진 노란 유채꽃 물결이 어머 너무나 아름답고 그 향기가 전해져 오는 것 같지 않으세요? 자, 맞습니다. 이 모습, 이 행복, 이 꽃을 즐기시라고 제가 이곳까지 나와서 꽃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뭐 저뿐만이 아니라 이 유채꽃이 핀 만큼 정말 뭐 가족, 커플, 친구, 연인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많은 분들이 또 와주셔가지고 즐기고 계세요. 뭐 이거, 이거 보세요, 이거 보세요. 여기 또 유채꽃 있으면은 이런 분들 보기 쉬워. 잠시만 이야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? 네, 핸드폰 배터리 방전되겠어. <laughs> 어머, 야, 유채꽃보다 더 예쁜 두 분이에요. 친구 사이세요?
아니, 아니 동, 언니 동생 사이.
자매. 어, 어쩐지.
아니, 아니요. 그냥 아는 언니.
아, 아는 언니 동생. 아, 친분이 있는. 아, 좋아요, 좋아요. 내가 보니까 작정하고 오셨네. <laughs> 유채꽃에 사진 찍으려고. 그쵸?
네.
어떻게 작정한 만큼 좀 사진을 건지신 것 같아요?
어, 네.
<laughs> 확실해요?
<laughs> 마, 많이 찍었으니까 뭐 한 이십 장 중에 한 장 정도 <laughs> 나오지
네.
네.
않았을까.
아, 이십 장. 제가 볼 때 한 천 장 찍은 것 같은데. <laughs> 아니, 그보다 여기 유채꽃 너무 예쁘죠? 보니까 좀 어때요?
어, 예쁘.
<laughs> 너무 예뻐요.
너무 예뻐요?
네.
어떠세요?
어, 진짜 예쁜 것 같아요.
정말 예쁜 것 같다?
네.
내가 예쁜 것 같아요? 아니, 본인이 예쁜 것 같아요? 유채꽃이 예쁜 것 같아요?
아, 당연히 꽃이 예쁜.
<laughs> 어머, 거짓말 삐비, 거짓말 삐비. 아, 정말 유채꽃을 즐기는 두 분이 아름다우신 거죠. 예. 아니, 근데 이런 분들 만나면 꼭 묻고 싶은 게 있었어요. 사진을 잘 찍는 방법, 뭐 이런 거 있으면은, 예, 꽃과 함께 내가 예쁘게 나올 수 있는 방법 있으면 공유 좀 해주세요.
어, 이 전신샷 찍을 때 발끝 좀 맞추고 이렇게 찍거나 아니면 허벅지까지 나오게 어.
음.
꽃을 배경으로 해가지고 좀 하면 잘 찍혀지는 것 같아요. <laughs>
아, 이렇게 비법 알려주셨지만 아직은 건지지 못했다. <laughs> 아, 이제 끝나고 나서 건질 수 있겠죠. 꽃이 이렇게나 예쁜데요. 두 분도 너무 아름답고요. 예, 아무쪼록 유채꽃 예쁘게 즐기고 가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아, 정말 또 이렇게 유채꽃도 보고 예쁜 여성분도 보니까 제가 다 행복해집니다.
네.
자, 진짜 마스크를 뚫고 유채꽃 향기가 솔솔 풍기는데 어, 이렇게 산책 나오신 분도 굉장히 많아요. 어머, 어머니 아버지 산책하시나 보다. 잠시만요.
안녕하세요. 예, 예,
안녕하세요. 어머, 다정해.
안녕하세요.
팔짱 딱 끼시고 손 딱 잡으시고. 예, 우리 어머님 보라색 엄청 좋아하시네. <laughs> 어디에서 오셨을까요?
네. 어, 우리 동네예요.
예. 서남동이었습니다.
아,
서남동. 예.
예.
바로 이 근처 사시나 보네요.
예.
어머, 자주 나오세요?
오늘 미세, 예, 예, 자주 나옵니다.
날마다 노는 편이에요.
날마다 나오세요.
예.
날마다 나오시면 이 유채꽃 정말 매일같이 즐기니까 행복하시겠어요.
네, 너무 좋아요.
<laughs> 정말 좋아요.
예.
아버님은 유채꽃 보니까 좀 어떠세요, 마음이?
오늘 미세먼지도 없고, 예, 좀 좋네요.
음.
봄바람도 나면서 이렇게 해서. 예, 예, 예.
봄바람도 나고 너무 좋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문제. 유채꽃이 예뻐요? 우리 어머님이 예뻐요?
유채꽃이 예쁘지.
<laughs> 어머니 손 떼요. 네, 손 떼요. 아, 안 되겠어. 아유, 아, 왜 그러실까?
맞아요.
네.
유채꽃 이뻐요.
아, 유채꽃이 이뻐요? 아우, 유채꽃을 또 유독 좋아하시나 보다.
예. 예.
아유.
우리가 매년 보고 있는데 유채꽃 볼수록 이뻐요.
음. <laughs> 유채꽃이 뭐가 그렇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?
매년 이뻐요. 음, 노란, 첫째 노란 꽃이 이쁘고요.
음.
향기가 있어요. 가까이 보면은.
음.
근데 아쉬운 점은 매년 이렇게 오는데 코로나 때문에 올해는 이제 사람들을 자꾸 자제하니까 그게 좀 아쉬워요. 많은 사람이 와서 보면 좋겠는데.
아우, 원래 또 더 예쁜 시기도 있었고 또 많은 분들이 즐겼으면 좋겠는데 코로나십구 때문에 좀 아쉽다.
예. 예, 예.
자, 꽃이라는 게 또 올해만 피는 거 아니고 내년에도 활짝 또 필 거 아니에요.
네, 네.
마스크 내년에 싹 벗을 수 있기를 기대하며 마스크 벗고 내년에는 누구랑 또 이렇게 유채꽃을 즐기고 싶으세요?
어, 해마다 우리 가족들이 유채꽃 필 때는 오거든요. 근데 올해는 못 오니까 더 아쉬워요.
아, 그러면 우리 가족들랑 내년.
내년에는 다 같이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.
아, 내년에 유채꽃 같이 보자. 가족들한테 한마디.
유라야, 내년에는 같이 보자.
<laughs> 아우, 너무나 아름다운 두 분입니다. 유채꽃 구경 잘하시고 산책 재미나게 즐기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아우, 정말 행복합니다. 이 꽃이라는 게 이런 힘을 가지고 있나 봐요. 보기만 해도 뭔가 기분이 싱그러워진다니까요. 어머, 여기에는 이렇게 또 킥보드 쭉쭉 타는 우리 애기도 있는데, 아들 일로 와봐. 아들 일로 와봐. 이모, 이모랑 이야기 좀 나누자. 아이고, 이거 카메라 뒤에서 계속 이렇게 미어캣처럼 저를 바라보고 있는데, 몇 학년 몇 반? 자기소개 시작.
이 학년 오 번 이재윤입니다.
야, 누구랑 왔어요?
엄마랑 아빠랑 동생이요.
아, 아빠는 지금 보니까 도망갔고, 예. <laughs> 예, 저쪽으로 도망갔고, 예.
여기 계세요.
지금 엄마랑 아빠랑 동생이랑 쭉 와가지고 이런 노란 꽃 보니까 어때요? 유채꽃?
예뻐요.
어, 어떻게 이뻐요?
아, 노라면서 마음이 거의 평화, 평화로워지는 느낌?
응? 어, 정말? 진짜예요? 마음의 평화가 느껴져요? 어머, 애기가 말하는 게 더 이쁩니다. 평화를 느낄 정도래요. 그러면 일로 와봐.
예.
자, 이모랑 이 유채꽃 배경으로 예쁘게 포즈 한번 취한다고 생각하고 사진 찍는다고 생각하고 하나, 둘, 셋 하면 포즈 취하는 거예요. 자, 하나, 둘, 셋!
예.
찰칵! 아! 진짜 너무 기분 좋습니다. 꽃이 주는 힘인 것 같아요. 우리 친구!
예.
앞으로도 씩씩하게 유채꽃 기운 팍팍 받아서 봄 재미나게 보내요.
네.
어우, 너무 행복합니다. 안녕! <laughs> 자, 유채꽃, 아우, 여러분들께 정말 다 한 송이씩 따다가 집 앞에 놔드리고 싶은데 제 마음만 좀 받아주세요. 황룡친수공원 말고도 광주 곳곳에는 이 유채꽃이 아주 활짝 피어났습니다. 자, 기회가 되신다면 근처 한번 이렇게 또 유채꽃밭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또 이게 올해가 아니더라도 시국이 시국인 만큼 올해는 또 자제하시고 화면으로만 즐겨주시고 내년에 이렇게 멋진 벚꽃, 유채꽃, 수많은 벚꽃 즐겨보시는 거 어떨까요? 자, 오늘은 이걸로 만족해 주시기 바랍니다. 봄의 전령사 박지선, 더 유채꽃 즐기다가 갈게요. 황룡친수공원에서 박지선이었습니다. 오, 오, 좋아.